반갑습니다. 동서발전의 날씨를 함께 알아볼 사업소 일기예보 기상캐스터 신나라입니다. 오늘도 따뜻한 봄기운을 느끼기 좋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대기질도 양호하겠습니다. 다만 메마른 날씨가 계속되고 있으니 철저히 항시적으로 손을 촉촉하게 핸드크림을 발라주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 날씨 함께 살펴볼까요? 오늘 당진 하늘엔 봄기운 가득한 따뜻한 햇살이 퍼지고 있습니다. 당진발전본부가 새학기를 앞둔 학생들을 위해 학용품 바우처를 전달한 영향인데요. 당진본부는 기초생활수급자이자 조손가정, 한부모 가정, 학생 삼십 명을 선정해 총 삼백만 원 상당의 학용품 구입 쿠폰을 지원했습니다. 새 봄과 함께 시작되는 당진본부의 따뜻한 응원, 당진의 햇살처럼 포근한 나눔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음은 울산 지역 날씨입니다. 이곳엔 강력한 안전기류가 형성됐는데요. 울산발전본부에서 재난안전대응센터 개소식을 개최했기 때문입니다. 기존에 분산됐던 시설을 한 곳에 통합하고 특히 체험식 교육장을 마련해 현장 근로자들이 직접 안전의 중요성을 체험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무재해, 무사고의 길로 울산본부의 안전기압골은 한동안 머무를 예정입니다. 이어서 일산 하늘에는 하트가 뿜뿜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일산발전본부가 사랑의 헌혈 릴레이를 진행한 덕분인데요. 이번 헌혈은 일산본부와 협력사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타인의 생명을 살리는 뜻깊은 나눔을 실천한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일산 하늘을 물들인 따뜻한 사랑. 일산본부의 사회공헌 활동은 앞으로도 쭉 지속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신호남건설추진본부의 하늘은 맑음입니다. 신호남건설추진본부가 농어촌 취약계층 백 가구에 엘이디 전등과 전기매트를 전달한 덕분인데요. 이번 나눔은 어르신들의 에너지 절약은 물론 쾌적한 생활 환경까지 마련해드리는 든든한 지원이 됐다고 하네요. 집안이 환하고 따뜻해졌다는 어르신들의 소감처럼 신호남발 햇살은 마음까지 환히 밝힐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사업소 일기예보의 기상캐스터 신나라였습니다.